안녕하세요. 제22장 정보사회론을 맡은 글로벌 리더 학부 이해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제1장 Theory Introduction입니다. 본 챕터는 영국의 사회학자인 프랭크 웹스터 교수가 쓴 것으로 그는 본 논문에서 정보사회론과 관련한 다른 저자들의 주장에 의문을 품으면서 정보화 사회가 실존함을 증명하는 일이 어렵다는 것을 주장합니다. 인터넷이 발달함에 따라 우리는 구글, 위키피디아와 같은 사이트를 통해 정보를 얻습니다. 이러한 사이트를 이용함으로써 우리는 매우 작은 노력으로 엄청난 양의 정보에 보다 빠르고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장점에도 불구하고 인터넷은 양질의 자료를 식별하기 어렵고 인터넷에서 찾기 어려운 분야에 대한 정보는 얻기 어렵다는 문제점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회는 인터넷의 발달로 인해 정보화 사회에 접어들었습니다. 정보화 사회로 인해 우리 삶 속에서 정보는 매우 중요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미디어는 이러한 정보에 우리가 어떻게 접근할 수 있는지에 대해 설명해 줍니다. 즉, 우리 사회는 정보를 수집하고 사용하는 과정을 통해 구조화되고 이 구조는 정보에 의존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정보화 사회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한편 정보화 사회는 현재도 여전히 발전 중임을 주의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정보화 사회와 뉴미디어를 동일시합니다. 하지만 사실 이 둘은 같지 않고 필연적인 관계 역시 없습니다. 뉴미디어는 보통 인터넷과 디지털 기술로 생각되어지는 일련의 새로운 기술들인 반면 정보화 사회는 세계화와 통합화의 환경 속에서 사회가 기능하고 상호작용하는 방식이 어떻게 변화되어 왔는지를 보여주는 사회적 변화를 의미합니다. 정보화 사회를 부르는 이름들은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다니엘 벨은 탈공업화 사회라고 명하였으며 앨빈 토플러는 우리가 지금 첫 번째 농업사회와 두 번째 산업사회의 물결을 지나서 제3의 경제물결 속에 있다고 말합니다. 마누엘 카스텔은 사회를 정의함에 있어 포커스를 정보 그 자체보다 정보를 실어 나르는 통신망에 두고 그것을 네트워크 사회라고 부릅니다. 앤서니 기드스는 다수의 사람들이 종사하고 있는 직업군에 강조점을 둔 지식 서비스 경제를 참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이름들은 정보화 사회에 대한 치열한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정보화 사회 속에서의 관건은 사회 전체가 어떻게 정의될 수 있는가입니다. 즉, 정보에 대한 접근이 부족한 사람들이나 정보에 의해서 상대적으로 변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가 정보화 사회의 문제점으로 대두되는 것입니다. 이렇듯 정보화 사회 속에서 정보에 대한 접근이 부족한 사람들이 겪는 것을 정보 격차라고 합니다. 이 정보 격차는 사회적 격차를 유지시키는 강력한 수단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정보 격차의 해결이라는 점이 현재 정보화 사회가 직면하고 있는 문제점입니다.
다음으로 제2장 교재 이론의 본문 설명입니다. 정보화 사회의 개념은 5가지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본 논문에서는 기술, 경제, 직업, 공간, 문화적 측면으로 나누어 정보화 사회의 개념에 대해 논하고 있습니다. 이 5가지 구분 기준은 모두 정보의 양적 변화가 정보사회라는 질적으로 새로운 종류의 사회 시스템을 가져왔다는 것을 기반으로 합니다. 즉, 현재에는 더 많은 정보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정보사회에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앞선 5가지 기준과 매우 차이가 나는 정보사회에 관한 여섯 번째 정의도 있습니다. 이것의 가장 주된 주장은 현재 더욱 많은 정보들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정보의 특성이 우리가 사는 방식으로 변형되었다는 것입니다. 즉, 정보들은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는지에 따라 변화된 특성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정보화 사회에 관한 기술적 측면에서의 정의입니다. 새로운 기술은 새 시대에서 가장 눈에 잘 보이는 지표 중의 하나로 이러한 지표는 정보사회로부터 나타내는 신호로 자주 사용됩니다. 즉, 기술적인 혁신들은 그 자체의 효과가 매우 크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사회 세계의 재구성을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이를 정보화 사회에 접목시켜보면 정보화 사회의 경우 새로운 기술이 정보화 사회라는 세계의 재구성을 가져온 것입니다. 특히 정보화 사회는 인터넷의 발달에 가장 큰 영향을 받았습니다. 본표는 인터넷의 발전과 경제 발전의 상관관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인터넷 영역의 급속한 성장은 경제, 교육과 민주주의 과정의 성장에서 좋은 결과를 이끌어냈습니다. 즉, 인터넷이 사회를 좋은 쪽으로 바꾸고 있는 것입니다. 기술은 사회적 영역의 절대적이고 구성적인 부분입니다. 많은 연구들은 기술이 어떻게 사회적 가치를 함축하게 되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과학과 기술을 단순히 사회문화의 예상치 못한 변화에서 떨어진 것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정보화 사회의 개념에 관한 경제적 측면의 접근입니다. 경제적 측면의 접근은 정보활동에 대한 경제적 가치의 성장을 나타냅니다. 따라서 경제활동의 거대한 부분이 정보와 관련된 활동들에 의해 차지된다면 우리는 이를 정보사회라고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마크 포렛은 정보산업에서 변화하는 경제적 가치를 추정하기 위해 많은 시도를 해왔습니다. 그는 먼저 경제의 기본 및 보조 정보 부문을 구별했고, 기본 부문은 시장 가격의 영향을 받으면서 민감하게 경제적 가치에 대응하고, 보조 정보 부문은 가격을 매기는 것에 박차를 가함에도 불구하고 현대 조직, 회사나 국가 기관에서의 정보 활동을 포함하는 중요한 것으로 정의 내렸습니다. 이러한 정의를 토대로 그는 미국은 정보 기반 경제라고 말합니다.
다음으로 직업적 측면의 접근입니다. 직업적 측면에서의 정보화 사회 정의는 사회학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방식으로 다니엘 벨의 탈공업화 사회와 가장 연관된 개념입니다. 직업적 구조는 오랜 시간에 걸쳐서 조사되며 변화의 패턴이 관찰됩니다. 이는 직업들이 수적으로 우세하다는 것이 정보 업무에서 발견될 때 우리 사회가 정보사회를 이루었다는 것을 뜻합니다. 만약 일련의 정보적인 업무가 상당히 증가하였다면 이는 정보사회가 도래했다는 것입니다. 로버트 라이시, 피터 드러커, 마뉴엘 카스텔과 같은 작가들은 현재의 경제가 정보를 다룰 수 있는 능력이 주된 특징인 사람들에 의해 이끌어지고 활기가 생겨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즉, 오늘날의 사회를 움직이는 사람들은 창조와 정보를 이용하는 것을 포함하는 일을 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마크 포렛은 특정 직업들이 주로 상징의 조작에 관여해 있다고 주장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철길의 신호 노동자들을 산업시대의 육체 노동을 하는 노동자로 인식하죠. 하지만 그들은 철도와 기차 시간표에 대한 많은 정보를 갖고 있어야 하며 기관사와 철저하게 의사소통을 할 필요가 있는 등 아주 적은 육체의 힘과 많은 정신의 힘이 필요합니다. 즉 그들은 정보 노동자에 속하는 게 더욱 타당한 것인데 상징의 조작에 의해 우리는 그들을 육체 노동자로 인식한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정보화 사회의 개념에 관한 공간적 측면의 접근입니다. 오늘날의 우리 사회는 국가적, 국제적, 그리고 세계적 수준으로 작동하면서 각각의 가정, 가게, 그리고 휴대용 노트북과 스마트폰을 가지고 이동하는 개인들에게도 정보의 접속장치를 제공하는 연결망 사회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연결망 사회 혹은 네트워크 사회는 시간과 거리를 통제시켜 이를 급진적으로 줄여주어 기업들과 심지어 개인들까지도 세계적 단위로 그들 자신의 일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위성을 통해 우리는 전 세계를 대상으로 즉각적인 의사소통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네트워크라는 개념에 대한 의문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네트워크란 실제로 정확히 무엇이며 네트워크가 언제 무엇으로 구성되는가에 대한 질문에 대해 개념적으로 불분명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러한 네트워크 개념의 불분명은 언제 우리가 정보화 사회에 진입하였는지 역시 명확하게 할 수 없다는 점에서 문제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보화 사회의 개념에 관한 문화적 측면의 접근입니다. 정보화 사회에 대한 문화적 측면의 개념은 가장 쉽게 인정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지만 한편으로는 가장 적게 측정되는 것이기도 합니다. 과거에 비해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항상 정보를 손쉽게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점들은 우리가 미디어로 가득 찬 사회를 살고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심지어 우리는 미디어가 단순히 주변을 가득 찬 사회를 살아갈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은 철저하게 미디어에 의해 침투되어 구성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착용하는 의상, 헤어스타일 등과 같은 측면에서도 미디어에 의한 유행에 영향을 받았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모든 생활 방식에 미디어를 통한 정보적 내용이 가득 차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오늘날의 우리의 삶은 상징화, 즉 우리 자신과 다른 사람들에 대한 메시지의 교환과 수용, 또는 교환하려고 노력하거나 수용을 거부하는 과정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한편 이렇게 기호로 가득 찬 삶은 그 자체적인 의미의 붕괴를 뜻하기도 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특징을 상실한 기호의 복잡한 교묘명 속에 갇혀 더 이상 기호는 어떤 것을 상징하게 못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요즘의 정보사회는 의미의 덩어리는 서로 교환되지만 아무런 의미를 갖고 있지 않습니다. 이러한 문제의 대두는 정보사회에 대한 개념을 정의하기에 어렵다는 문제점을 드러냅니다. 다음으로 지금까지 학습한 개념을 모델링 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정보화 사회의 개념은 기술, 경제, 직업, 공간, 문화적 측면으로 나누어 정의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기술적 측면에서는 새로운 기술을 통한 기술적인 혁신이 필연적으로 사회의 재구성을 가져온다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를 정보화 사회에 적용할 경우 새로운 정보라는 기술적인 혁신이 정보화 사회라는 세계의 재구성을 가져온 것입니다. 다음으로 경제적 측면의 정보화 사회에 대한 도식화입니다. 경제적 측면에서의 관점은 전체 경제활동 중 정보와 관련된 경제활동이 큰 부분을 이룰 경우 이를 정보화 사회라고 부른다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직업적 측면에서의 정보화 사회에 대한 도식화입니다. 직업적 측면에서 정보화 사회에 대한 개념을 정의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해당 직업의 기여의 질에 중점을 두고 생각하게 됩니다. 따라서 정보화 사회의 경우 정보 노동자의 숫자가 명확하게 많음을 의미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오늘 우리가 학습한 정보화 사회라는 개념은 기술적, 경제적, 직업적, 공간적, 그리고 문화적 측면으로 나누어서 바라볼 수 있습니다. 기술적 측면에서의 정보화 사회는 기술이 정보사회의 지표가 됩니다. 경제적 측면에서는 경제활동이 정보사회의 지표가 됩니다. 직업적 측면에서는 직업의 수가 정보사회의 지표입니다. 공간적 측면에서는 연결성이 정보사회의 지표이며 마지막으로 문화적 측면에서의 정보화 사회는 사회 속 상징이 정보사회의 지표가 됩니다. 한편 이런 정보사회라는 개념은 여전히 불명확한 개념이라는 점을 우리는 알 수 있었습니다. 이에 오늘날까지도 정보사회에 대한 이론은 계속 수정되고 진행되는 과정에 있음을 명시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제22장 정보사회론에 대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